이 시술은 뭔가 척박한 땅을 이렇게 갈아서 좀 좋게 만드는, 눈 밑에 딱딱하게 잡히는 결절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결절들을 깨 부셔줘야 돼요. 안녕하세요, 리프팅장인 김수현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필러죠, 쥬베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쥬베룩은 이제 필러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지금 오늘 보여드릴 건데 약간 스킨부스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 밭을 생각해보면 척박한 땅에 흙을 집어넣는 게 우리 볼륨 시술 일반 필러라고 본다면, 이 시술은 뭔가 척박한 땅을 이렇게 갈아서 좀 좋게 만드는 약간 그 정도의 자연스러운 볼륨감만 좀 있는 시술인 것 같아요. 비유로 봤을 때 흙을 좀 좋게 만든다, 약간 좀 탱글탱글하고 탄력있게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시면 볼륨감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일반 필러를 준비했어요. 제가 0.3cc 정도를 보여드릴 거거든요. 일반 필러는 우리 젤리나 묵이라고 보시면 돼요. 쭉 나오죠. 만져보실래요?
어? 약간 진짜 묵 같은 느낌이네요.
그래서 얼굴에 들어갔을 때 볼륨을 빵 줄 수가 있어요.
음,
이제 울트라콜, 쥬베룩 이런 류의 시술들은 가루에 물을 타요. 그래서 수화를 시킨다고 표현하는데, 그래서 얘는 거의 물이에요. 물을 우리 얼굴에 주입하면 볼륨감이 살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럴 것 같은데?
지지력이 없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우리 인체 내에 들어가서 우리 콜라겐 공장, 그러니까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세포를 자극시킨다고 해요.
신기하다.
걔를 자꾸 자극시키면 어떻게 돼요? 뭔가가 생성이 되겠죠. 자가 콜라겐을 유도시키는 콜라겐 주사 혹은 콜라겐 필러라고 표현을 해요. 보시다시피 이런 얘들이 얘 들어갔을 때는 빵빵해지겠죠, 얼굴이. 근데 얘는 주르륵 흐르죠. 그러니까 약간 우리 척박한 피부에 약간 거름을 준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쥬베룩, 이제 주제가 쥬베룩 하지 말아야 될 이유잖아요. 쥬베룩이 보시다시피 볼륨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 1회 시술이 아니고 2회, 3회 시술을 하거든요. 한번 깔고 차오르는 거 보고 또 깔고 또 깔고. 그래서 이거는 필러라기보다는 약간 말씀드린 대로 스킨부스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과대하게 좀 많이 꺼진 분이나 볼륨감에 기대감이 많으신 분들은 쥬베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좀 미세 주름이나 약간의 꺼짐 이런 부분에 좋거든요. 어느 정도 리프팅 효과도 좀 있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결과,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쥬베룩을 선택하셔야지, 좀 많이 꺼진 거를 채우겠다라고 접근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쥬베룩을 하시면 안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부작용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이런 HA 필러, 일반 필러보다 이런 콜라겐류 필러들은 아까 자가 콜라겐을 재생시킨다고 했죠. 이거를 이게 시술자가 잘못 넣거나 좀 많이 넣거나 층을 잘못 넣거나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이게 덩어리져서 결절이 생길 수 있어요. 저희 이제 블로그에도 사진 많이 올라오는데 이렇게 눈 밑에 딱딱하게 잡히는 결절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 필러들의 단점은 이 결절들을 녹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뒤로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받으실 때 좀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되고 좀 잘하는 곳에서 소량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단계적으로 3번 정도로 하시거든요.
음,
단계적으로 하면 좋은 점이 우리가 목표가 여기로 했을 때 여기서 멈출 수 있잖아요.
네네.
나는 이 정도 1회차 하고 그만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나는 여기서 그만할 거야. 혹은 여기서 그만할 거야. 그러니까 안전한 거죠. 근데 이제 일반 필러는 한 번에 여기까지 가야 돼요.
한 번에.
한 번에. 그러면 우리 시술자가 혹은 본인이 아, 난 조금 더. 그래서 overcorrection이라고 하거든요. 너무 과하게 교정하는 과교정 상태가 되고 그게 이제 부작용이나 부자연스러움을 유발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소량을 잘 받으면 절대 이제 결절 생길 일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몇 가지 환경에서 이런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쥬베룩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주의하시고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볼륨감이 좀 부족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 회차를 맞아야 된다. 세 번째는 결절 부작용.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쥬베룩들이 부작용이 생기고 좀 이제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조금 생기는데, 이런 것들만 좀 주의하시면 굉장히 좋은 시술이니까 상담을 잘 받아보시고 나에게 어떤 필러가 맞는지 좀 자세히 상담하시고 결정하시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피부가 너무 얇은 분들 있죠.
네네.
이런 분들은 콜라겐 주사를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피부가 너무 얇으면 결절이 생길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주의해서 시술을 해야 돼요. 좀 깊게 시술을 한다거나 조금 더 적게 시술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돼요.
음. 그럼 결절이 만약에 생겼으면 얘는 단점이 못 없애는 거죠?
맞아요. 아까 우리 일반 필러는 히알라제라는 효소로 녹일 수가 있는데 얘는 녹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결절들을 깨 부셔줘야 돼요.
네.
몇 가지 또 작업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편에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법이 있는데 100% 녹일 수 있는 효소는 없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쥬베룩 강의할 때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적게 써라. 안전하게. 왜냐면 이게 어차피 한 번에 끝내는 시술이 아니잖아요. 걸음을 2번, 3번, 4번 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씩 서서히 단계적으로 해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결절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좀 수칙만 지키신다면 정말 안전한 필러라고 생각이 들고, 개인적으로도 저도 HA 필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 때문에도 그렇고 뭔가 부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이런 콜라겐 필러류, 그러니까 내 살을 생성해 줄 수 있는 유도체들이 앞으로는 이런 미용 시장을 더 선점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정리하면 쥬베룩은 이런 단점 부작용이 있어서 제가 하지 말아야 될 이유라고 적어놨는데 이런 것들만 조심하시면 좋은 시술이기 때문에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필러 시술이라고 생각됩니다. 나는 필러가 정말 싫어 라고 하신 분들은 보통 아까 말씀드렸듯이 쥬베룩이나 시리프팅 많이 선택하시기 때문에 좀 알아보시고 잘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리프팅장인 김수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